고혈압 이제 걱정 마세요. 50대 이상이 꼭 알아야 할 혈압 낮추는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건강한 하루를 함께 만드는 지금이 청춘입니다. 오늘은 50세 이상 분들이 특히 많이 고민하시는 고혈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혈압이 높다고 병원만 다니실 게 아니라 생활 습관과 음식만 조금 바꿔도 정말 큰 차이가 생길 수 있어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우리나라 50대 이상 성인 2명 중 1명은 고혈압이 있다고 해요. 그런데 대부분은 약에만 의존하거나 증상이 없다고 방치하시는 분도 많습니다. 하지만 고혈압은 조용한 살인자라고 불릴 만큼 무서운 병이에요. 뇌졸중, 심장병, 심하면 치매까지 연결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약 말고도 실천할 수 있는 생활 속 고혈압 관리법을 쉽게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혈압 낮추는 음식 4가지. 자, 먼저 우리 밥상에서 쉽게 찾을 수 있는 음식들부터 알아볼게요. 첫 번째, 마늘. 마늘에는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있어 혈관을 부드럽게 해주고 혈압을 낮춰줍니다. 생마늘은 속이 쓰릴 수 있으니 익혀 먹거나 꿀에 절여서 드셔보세요. 두 번째, 바나나. 칼륨이 풍부해서 나트륨을 배출해주는 역할을 해요. 하루 한 개 두 개면 충분합니다. 세 번째, 등푸른 생선, 고등어, 참치, 꽁치. 오메가3가 풍부해서 혈관 청소부 역할을 해요. 일주일에 두세 번 구워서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네 번째, 두부, 콩, 견과류. 식물성 단백질과 마그네슘이 풍부해서 혈관 건강에 아주 좋아요. 짜지 않게 볶지 않은 것으로 드시는 게 중요해요. 두 번째, 고혈압에 좋은 생활 습관. 음식도 중요하지만 생활 습관이 진짜 핵심입니다. 힘들어도 매일 30분 걷기. 빠르게 걸을 필요 없어요. 그냥 숨이 조금 차지만 이야기할 수 있을 정도로 걸어주시면 됩니다. 소금 줄이기. 김치, 국물, 장아찌 좋아하시죠? 하루 소금 섭취량을 티스푼 반 개 이하로 줄이는 걸 목표로 해보세요. 하루 7시간 이상 숙면. 잠을 제대로 못 자면 혈압이 올라갑니다. 자기 전 스마트폰은 멀리, 따뜻한 물로 족욕도 좋습니다. 스트레스 관리. 화내거나 속으로 삭이면 혈압이 쑥 올라갑니다. 깊은 호흡, 명상, 가벼운 산책 추천드려요. 이렇게 작은 습관 하나하나가 모여서 큰 차이를 만듭니다. 약을 드시더라도 오늘 말씀드린 습관과 식단을 함께 하신다면 혈압이 안정되고 몸도 마음도 훨씬 건강해지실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댓글에 여러분의 건강관리법도 함께 공유해주세요. 우리 모두 100세 시대를 건강하게 살아야죠. 지금까지 지금이 청춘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